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메이크업이 무엇인지 아실라나요? <laughs> 오늘 메이크업은 아오니 메이크업입니다. <laughs> 는 웃소. 오늘은 야광 메이크업입니다. 친구들이 말하길 영상이 완전 야하다고 하네요. 여러분들도 그렇게 보여요? 오늘 메이크업은 black light가 반짝반짝하는 EDM 페스티벌이나 클럽에서 활용 가능한 이 구역의 주인은 바로 나야! 메이크업 바로 시작할게요. 언제나처럼 쌩얼부터 시작합니다. 먼저 오희 쿠션 파데를 얼굴 전체에 발라주세요. 그리고 신나게 춤춰야 하니까 오늘은 지속력을 높이는 primer 제품을 쓸 거예요. Face primer와 eye primer가 동시에 가능하답니다. 피지 역시 흡수되어서 얼굴이 완전 뽀송뽀송하고 매끈하달까? 하지만 메마르지 않은 정도가 딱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음, 진짜. 원래 이런 제품 안 쓰는데. 그리고 지속력을 더욱 높이기 위해 eye primer도 사용할게요. 적정량 펴발라주세요. 제품이 레알 진짜 오래갑니다. 캐시캣 시나몬 드림 색상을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줍니다. 은은하게 나와 기본 색상으로도 안성맞춤이에요. 브이디엘 블랙 위도우 섀도우 중 고동색과 골드를 사용할 거예요. 이 메이크업은 파티에 가는 도중에도 예뻐야 해요. 왜냐면 여자는 언제나 예뻐야 되니까. <laughs> 그래서 색상 톤에 신경을 많이 썼어요. 고동색으로 눈꼬리 쪽과 앞머리에 칠해주고 골드는 눈 중앙에 올려줍니다. 펄 입자가 없는 shading 제품으로 눈썹을 일자로 만들어주세요. 아, 이런. <laughs> 눈썹 깎아야겠는데? <laughs> 저, 저것 봐. Shading 제품 전체적으로 색상을 조색하고 코를 높여주세요. 그리고 뚱뚱한 붓으로 얼굴 윤곽을 잡습니다.
비욘드 Triple Proof Auto Gel Liner로, 어우씨, 발음 됐는데? <laughs> 점막을 채우고 꼬리는 살짝 빼주세요. 살짝! 쓰다가 뭉툭해지면 뒷부분에 연필 깎기 같은 건가? 뭐 이걸로 빼서 깎아주세요. 진심 편함. 비욘드 쓸 때마다 생각하는 건데 아이라이너 제품이 진짜 잘 뽑은 것 같아요. 펜슬도 안 번지네요. 귀여워. 더 페이스샵 제품으로 정말 촉촉한 타입의 아이예요. 패키지 진짜 졸기. 이 노랭이 아이 뭐예요 이름이? 오리인가? 음, 모르겠어. 너무 귀여워. 그리고 볼에도 톡톡톡. 속눈썹도 찍고 오늘의 하이라이트! Black light 야광 펜슬입니다. 아, 음악이 너무 좋아서 텐션 완전 높아져요. <laughs> 춤추고 싶어. 먼저 연두빛 아이를 아이라인 위에 그려주고 흰색 아이를 눈 under, under 속눈썹에 칠해주세요. 뭐지? 이 화이트 아이라이너 바른 것 마냥 자연스러움은? <laughs> 뭐지? <laughs> 입술에는 주름에 맞게 탁탁탁 쳐주시고 입술 안쪽에만 그려도 되는데 전체적으로 해도 괜찮아요. 둘 다 이쁨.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눈꼬리에 퍼렁을 입혀줄게요. 어, 녹색 위 눈꼬리와 눈꼬리 밑에 발라주세요. 이렇게만 보면 좀 화려한 메이크업 같죠? 저는 재미를 더욱 극대화하기 위해서 속눈썹에도 칠해줄게요. 마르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 십 분 정도 말리고 본인 눈에 붙여주세요. 이렇게 해서 클럽에서 스포트라이트를 직방으로 맞을 수 있는 야광 메이크업 완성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제 영상이 좋은 분들은 좋아요. 저의 영상들을 가장 먼저 보고 싶은 분들은 구독 버튼! 메이크업 생방송을 보고 싶은 분들 매주 금요일 아홉 시 아프리카티비로! 저의 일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인스타! 중국에서 보시는 분들은 맵시를 찾아주세요. 꺄! <laughs> 오늘 미쳤다 나. <laughs> 안녕.